양이! <laughs> 양이! 어메! 아이고! 자고 있었어. 어? 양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자고 있었어. 어. 저쪽으로 와. 저쪽으로 와. 양! 저리 와. 저쪽으로 와. 이리 나와. 저리 가서 애기한테 주게. 이리 와. 양이! 양이! 이리 나와. 양이야! 양아! 양이야! 양이야! <laughs> 가자. 이리 와. 얼른 와, 가게. 이리 와. 이쪽으로 와. 가. 으차. 기다려. 아이고, 기다려. 오구, 기다리고 있었어. 아이고, 안녕. 냥. 하나 어디 갔어? 냥. 냥, 여기 있었네. <laughs> 냥, 기다리고 있어. 이차. 양이 또 들어가. 양이 들어가. 그리 들어가. 양이, 그리 들어가. 간다. 응, 들어가. 옳지. 불 딱 들어가 있어. 줄게. 줄게, 줄게, 줄게. 어이구, 기다리고 있었어. 너 나가려고. 나가려고. 응. 나가려고. 이리 와. 이리 와. 야! 얼른 와, 빨리 와. 빨리 와. 얼른 와, 줄게, 빨리 와. 얼른 와. 얼른 와. 이리 와, 빨리 와. 얼른 와. 야, 공이, 빨리 와. 네 공이구만. 응, 그렇지. 들어와, 얼른 들어와. 얼른 들어와. 옳지. 기다리고 있어. 딱 줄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불 켜고. 옳지. 불을 켜고. 으차. 문 닫고. 그냥 기다려, 기다려. 으차. 야. 아유, 너네들이 난리를 치기 때문에. 형, 기다려. 응. 알았어. 어디? 너. 옳지. 어. 형. 어휴, 이뻐. 형. 여기 발이 이렇게 앞에가 하나 발가락에 하나 없는 거하고, 이렇게 요것은 엄지발가락에 이렇게 있는 거. 요 자식이 공이야. 요것이 공이야. 야, 야, 야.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기다려.
어머, 양이, 양이, <laughs> 양이, 애기들하고 같이 먹으려고 왔어. 아이고 이뻐. 아싸, 아이고 이뻐. 꼬리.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어, 어, 어. <laughs> 아이고 좋아, 좋아, 좋아. 기다려. 양. 아, 물, 물. 이렇게 하고. 기다려. 양이도 줘야지. 비켜, 비켜, 비켜. 비켜봐. 쟤 놔봐. 놔봐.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너도 저거라고. 이리 와. 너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냥! 자. 자, 하나 여기 있다. 자. 아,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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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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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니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나 니거 줄게. 하나, 하나, 하나. 아, 자, 자, 자. 음. 양이도 줘야지. 아우, 양이. 응. 어. 어.
아이고, 너가 제일 시끄럽게 먹네. 어, 미안해. 자, 니 너무 잘 먹은 거 아니야? 응? 너는 왜? 야, 니도. 아이고, 이제 비슷해지네. 이제, 어? 비슷해지고 이제 많이 먹네. 응? 네. 야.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응. 다 먹었어. 아이고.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응? 나가려고. 나가려고. 응? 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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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리 와. 양이! 양이! 하나 어디 갔어? 어, 하나 어디 갔어? 하나. 여기 있었네! 아이고. 잘 노네.
아이고, 맛있게 먹었어, 양이. 어? 이리 와봐. 양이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이리 와. 이리 와봐. 이쪽으로 와. 왜? 뭐 보려고? 어? 뭐 보려고? 뭐 있어? 어? 옆에 뭐 있어? 응? <laughs> 아이고, 잘 먹었어. 이제 들어가. 양이! 아이고! <laughs> 아이고! 좋아. 응. 이리 와, 고양이들. 고양이들. 고양이들 하나. 내가 너희들을 딱 부르는 방법이 있지. 아나! 맛있는 거! 이리 와봐, 아나! 이리 와! 이리 와! 고양이들! 아이씨. 고양이들! 이리 와! 이리 와! 고양이들! 이리 와! 이리 와봐, 아나! 닭가슴살! 이리 와! 야! 얼른 와! 고양이들! 고양이들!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고양이들. 이리 와. 아차. 얼른 와, 얼른 와. 이리 와. 어. 양이야. 양이야.
어우, 큰일 났네. 거기로 안 꼬셔지는데? 그렇지. 딱 들어가 있어. 딱 들어가 있어. 어. 어떡하나? 으차. 어, 큰일 났네. 어? 이리 와. 어디? 빨리 와. 이리 와. 양이야. 얼른, 얼른, 얼른 오라 그래. 이리 오라 그래. 양이야. 이리 오라 그래. 가면 안 돼. 빨리 와. 어, 어. 하나가 절대 안 와. 양이야. 양, 그래. 어, 그래. 어차. 어머, 이 새끼. 어, 어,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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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어, 들어. 어머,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어, 그래. 너 진짜 너 그렇게 너 아니 안에 떠 있어. 한 마리, 한 마리. 어, 큰일 났네. 양이야, 양이야. 색색이 어디 가냐? 색색이 이리 와. 야. 어씨, 큰일 났는데. 이리 와. 저기 잡아. 시끄러 너 조용히. 어, 큰일 났네. 거기 딱 잡고 있어.
아휴, 큰일 났는데. 양이야, 빨리 데리고 와. 애기 데리고 와. 양이야, 왕 물고 와. 그렇지. 데리고 와. 얘 데리고 와. 얼른 넣어놓게. 빨리 데리고 와. 양이야, 저 데리고 와. 어, 저 새끼 말 안 듣네. 데리고 와. 양이야, 옳지. 데리고 와. 얘 데리고 와. 얘 데리고 와. 빨리 데리고 와. 양이야, 양이야. 저리 넘어간다 이제. 데리고 와. 이리 데리고 와. 물어가지고 와. 못 가게 하고. 응. 데리고 와. 양이야. 그렇지. 얼른 가 데리고 와. 어. 빨리 데리고 와. 양이야. 못 가게. 데리고 와. 이리 데리고 와. <laughs> 데리고 와. 거기 있지 말고. 데리고 와. 애기 데리고 와. 양이야. 얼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빨리 데리고 와. 이리 와. 또 나가네. 아, 진짜. 양이야, 애기 못 가게. 양이야! 양이야! 양이야!
어디까지 갔어? 어디까지 갔어? 어, 그렇지. 어, 그래. 데리고 와. 어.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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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데리고 와. 옳지. 강아지, 애기. 어, 고양이 어디 있어? 어, 왔어? 어? 응. 고양이, 저거는. 색색이 어디냐? 얼른 데리고 와! 어디 있어? 어? 거기 있어? 어디 갔어? 데리고 와! 물어가지고 와! 딱 물어. 양이야! 어, 그래, 그래, 왔어, 왔어. 어, 옳지, 옳지. 데리고 와, 얼른. 얼른 데리고 와. 데리고 와, 물고 와! 양이야! 얼른 와, 이리 와. 빨리 와. 얼른 와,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얼른 와. 옳지. 아고 왔어. 가지 말고 얼른 와. 가자, 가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왔어. 가지 말고 거기 있어. 양이야! 어, 물어, 물어. 양이야, 못 가게. 양이야! 잡아! 잡아, 애기 잡아. 더 가지 말고. 너 나 가면 또 내려갈 거지. 양이야! 가지 말고 거기 있어, 딱 있어. 어, 저거. 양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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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까지 갔어? 어? 거기까지? 아, 거기 위에 있어. 빨리 와! 데리고 와. 데리고 와, 얼른. 양이야! 데리고 와. 얼른. 거기 있으면 안 되는데. 빨리 와. 어, 내려와. 그렇지. 그렇지. 이리 와. 이쪽으로. 양이야. 양이야, 데리고 와. 빨리 데리고 와. 네. 너 나 다치면, 으이씨, 너 때문이야. 아이고. 양이, 양이야. 여기는 무섭구만. 응, 그렇지. 아이고. 너 여기서 진짜. 가, 가시. 빨리 와, 가자. 이리 와. 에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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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얼른 와. 가자. 빨리, 그렇지, 가. 가. 저거 진짜 말 안 듣네. 응?
이리 와. 앉아. 아, 저 새끼. 아, 겨우 잡았잖아. 야! 너 진짜 너 야옹은 뭐 야옹. 이리 와. 이 새끼 너 너 너 너 야옹? 야옹 너 혼나 다시 나오지 마. 어, 진짜 너. 이리 들어가. 이씨, 내가 또 청소를 다 해주고 깨끗하게 했는데. 너 진짜 너. 너 진짜 너 앞으로 나오지 마. 알았어? 이 새끼 너. 물 먹어. 물도 또 착 퍼먹고 있네. 양이, 양, 꽝이들 잘 놀고 있어.